오늘도 촬영 후에 고객분께서 꽃을 주고 가셔가지고 이게 꽃이 너무 커서 여기 이 화병에 들어갈지 모르겠어요. 한번 넣어보려고요. 얘가 들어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갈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자르고 있어가지고 얘가 이렇게 해서 얼마나 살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좀 한번 예쁘게 꼽아보겠습니다. 얘를 가지고 이제 A룸으로 갑니다. 짠! 원래 여기 있는 친구라서 좀 예쁘게 꽂아졌나요? 쟤네를 좀 잘라서 여기 안에 꽂아줬어요. 얘는 저번에 꼽아놨던 꽃인데 말라가지고 그냥 아예 드라이 플라워로 말리고 있고, 얘는 지금 방금 새로 꽂은 꽃입니다. <laughs> 오래 갈진 모르겠어요. 다 이렇게 제가 가위로 잘라가지고 꽂아놓은 거라 얘가 오래 갈지는 잘 모르겠네요. 요즘에 뭐 입고 다니는지 아웃핏 잘 보여드린다고 했는데 너무 정신이 없어서 출근하면은 잘 못 보여드렸어요. 오늘은 이렇게 입었어요. 오랜만에 흰, 회색 스타킹도 신었습니다. 뭔가 거리는 저보고 하의 실종 아니냐고 하는데 이거는 유니클로 유의 셔츠 원피스라서 하의 실종이 아닙니다. <laughs> 엄청 껴입었어요. 안에 이 목티도 있고 이 조끼도 있고 원피스도 있고 겨울이니까 되게 지금 퉁퉁해 보이, 보이는데 엄청 오랜만에 또 껴입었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빨리 룸 청소를 할게요. 자켓은 뽀글이 떡볶이 코트 입었는데 지금 벗어놓고 와가지고 일단 이렇게만 보여드릴게요. 안녕. 여러분, 오늘은 저희 <laughs> 휴일이에요. 그래서 혼자서 보헤미안 랩소디 저만 아직 못 봐가지고 보헤미안 랩소디 보고 집들이 선물 사서 하원이네 집들이 가려고 합니다. 어, 햇빛 있을 때 나오려고 부지런히 준비했는데 지금 네 시여가지고 빨리 영화 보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오늘 하원이네 집에서 아나바다 할 건데 저희 아나바다 용품들입니다. 이따가 조금 공개할 시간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거 갖고 하원이 집들이 선물 사러 갑니다. 올리브영 쿠폰으로 요거 두 개 이렇게 사려고요.
네.
그 이거 쿠폰 쓸 건데.
네. 네. 뭐 혹시 씨제이 원카드 있으세요?
아, 네네네.
네, 원카드 적립 먼저 해드릴게요.
네.
앞쪽에 번호 전체 결제해드릴게요. 삼만 원권 사용해드렸습니다. 나머지 삼천 원 결제하겠습니다.
아, 네, 이거 카드로 해주세요. 커피 사서 혼자 영화관을 왔습니다. 쇼? 어, 화장까지 다 지웠다? 아, 이렇게. 하원이 집들이 선물 사주러 왔는데 뭘 사줘야 될지 고민입니다. 지금 고민이에요. 어떤 걸 사줘야 될지. 이불을, 차렵 이불도 있고 되게 뭐가 많아가지고. 이건 뭐예요? 커버. 이거는 또 이런 의자도 있어요. 스툴 같은 의자? 이거 러그인데 이거 좀 이쁠 것 같아요. 이거 어떨까요? 아, 집들이 선물이라서 제가 고민이 많이 됩니다. 다른 건 뭐가 있을지. 쓰레기통은 당연히 있겠죠? 아, 이거는 아, 예쁘다. 하원하우스의 하원이가 만든 작품들입니다. 짠! 예쁘다.
난 저게 충- 식물이라는 게 너무 충격적이었는데. 자개 같은데.
아, 뭐야?
저거 이파리 저거 식물이래. 이거? 어.
오,
아니 이거. 이거?
너무 예쁘, 예쁘다.
이거. 어, 어. 언니 이거 이것도 식물 같은데?
아니다. 짠.
여기 장난 아니래.
이 집 장난 아니다.
거의 리얼리티.
어, 리얼리티.
예능이야, 예능.
그러니까.
거의
키위 속에 와 있는 거 아니야?
어, 긴장해야 돼, 등이야.
어, 지금 키위 속.
적응 안 되지. 아, 놓치면 안 돼.
저는
이거 다이 언니 건데?
응, 다행히.
저는 패션템
아,
기대해도 되나요?
어 저는 팔, 팔찌부터 가방까지 한번 한 묶음으로 가볼게요.
기대돼요. 어. 와! 대박! 그 본인이 시연해 주셔야 돼요.
이거는 빈바이 롤라라는 서핑 브랜드의
예쁘다.
오.
팔찌예요.
예쁘네요.
제가 행사, 행사에 가서 받았던 제품인데 되게
어.
예쁘네요. 나 지금 유튜브 보는 것 같아.
비싸더라고요.
어.
이거 요거 빈바이 롤라 일단 팔찌 하나랑
와, 대박.
어.
그리고 이거는 자라 원피스인데 제가 안 입어가지고 주인을
어, 대박.
아,
찾고
대박.
예쁘다.
예쁘다.
있어요.
예쁘다.
이렇게 롱한 원피스예요.
예뻐요, 완전.
그래서 요거랑 요 팔찌 하나 더 있어요.
어, 잘 어울린다. 딱인데.
오.
잘 어울린다.
하나 더 있어요. 이거랑 마지막으로 제가 태국 여행에서 산
오. 와, 완전 예뻐.
백이에요.
대박.
근데 얘는 요렇게 해서 요렇게
귀여워. 대박.
아, 진짜 예뻐.
열어서 그 해외 여행 자주 가시는 분들이
대박.
<laughs>
이렇게 딱 아시죠? 여기 은근, 은근 많이 들어가요 또.
대박. 저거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쁜데. 저거 사다리 타기 템이야.
그니까 이거 사다리 택이야.
제가 타요. 근데 이거 한 세트라는 거.
아.
와, 미쳤다, 이 언니.
대박. 어쩔 수 없다. 사다리 타기 해야 되겠다.
네.
어, 이거 진짜.
원하시는 분, 원하시는 분.
저요! 저요! 저요!
오랜만에 집에 이런 택배가 많이 와서 나가기 전에 뜯어보고 가려고요. 이거는 짠! 저 책 샀어요. 부엌 매거진이라고 요거 책이 너무 예뻐가지고 매거진 이름도 예쁘고 부엌 매거진. 그래서 요거를 책을 사봤어요. 아직 안 뜯었는데 내일 스튜디오 가서 읽어보려고요. 되게 예쁘죠? 부엌에 관한 그런 <laughs> 매거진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베를린 편이래요. 그래서 너무 예뻐서 얘를 사봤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헉슬리에서 같이 보내주신 건데 너무 예쁘죠? 헉슬리 유명한 캔들인데 이것도 스튜디오에 놓고 써보려고요. 이거는 그래서 가서 뜯어볼게요. 이거. 이거랑 두 개는. 그리고 아 이거. 이거는 내 가위 어디 갔더라? 아침 매거진에서 오랜만에 이거 패브릭 포스터 나와가지고 구매했거든요.
이번에 두 번째 패브릭 포스터가 나와서 이거 구매했거든요? 되게 빨갛다. 한번 데려서 쓸, 써야겠다. 이렇게 되게 예쁘죠? 완전 이런 패브릭 포스터인데 지금 화면에 잘 보이려나 모르겠네. 그리고 얘는 클레어스. 저의 이 비타민 듀오. 얘네 거의 또 다 썩어가지고 요거 제가 맨날 쟁여놓고 쓰는 비타민 듀오. 저의 색소 침착 지킴이들 요거를 이렇게 세트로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요거로 이렇게 세트로 아예 구매를 했어요. 엽서도 예쁘다. 그래서 지금 쓰고 있는 거 거의 다 썼으니까 그거 다 쓴 거 끝나면 이거 쓰려고요. 음, 거의 라이프스타일 제품이 또 많네요, 오늘도. 그러면 여러분 저는 빨리 준비하고 점심 먹으러 약속 있어가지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오늘 멜 에코백인데 여기에다가 그때 비바 스튜디오에서 받았던 배지 몇 개 이렇게 장식해가지고 오늘 들고 가려고요. 그래서 어떤 걸 붙이면 좋을지 지금 고민 중이에요. 저는 약간 요거랑 요거 이렇게 할까 생각 중이거든요. 가방에 이렇게 패치 붙여가지고 오늘 요 가방 에코백 가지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나갈 준비를 다 해가지고 여기 요 가방에다 오늘의 짐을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파우치인데 진짜 쿠션이랑 립스틱이랑 이런 것만 들어가 있는 간단한 파우치고요. 간단한 파우치, 그리고 다이어리, 지갑, 카메라 주머니, 그리고 핸드폰 이렇게 호다닥 챙겨서 빨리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방 <laughs> 이렇게 들고 바지 진짜 편하게 입었어요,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압구정 따, 따따블 왔습니다. 네, 라스트 오더가 세 시까지여가지고 친구 오기 전에 제가 먼저 소고기 국수랑 파카파오 이거랑 태국 치킨구이 반마리 이렇게 시켰습니다.
되게 분위기 진짜 태국 같아요.
이게 영상에 들어가면 안 되니까.
알았어. 아직 음식 나올 것들이 세 가지나 더 있다고.
아, 좋아.
설레지 않아? 나 정말 하- 지금이 첫 끼란 말이야. 맛있겠다.
일찍 나왔다.
응. 근데 오늘 날씨 좋지 않아? 봄 같아. 우와. 되게 크다, 희영아.
나 비엔나.
비엔나? 나나, 나도 비어 먹어볼래, 그럼. 아이스 아니면
비엔나 그냥 따뜻하게?
따뜻하게? 비엔나 따뜻한 거 두 잔이랑요.
저희 커피 타입 두 가지 중에 선택 가능하세요?
아, 또. 산미 더 없는 거.
이 산미가 좀 더 적은
아, 저는 톤으로.
나도
이거랑, 얘 빵 먹자. 스콘 먹을래, 이거 먹을래, 이거 먹을래?
너 먹고 싶은 거.
스콘, 알았어.
나 화장실 갔다 올게.
스콘도 하나 같이 주세요.
저희 스콘 두 가지 종류 있는데 바질 치즈 스콘이랑 플레인.
플레인 주세요.
네.
수플레가 유명하나 봐.
여기?
어.
감사합니다.
이거 언제 현상해? 이거 많이 남았어. 사운드 끊겼어. <laughs> 알아서 자체 커트. <laughs>
그래도 그 택시 한번
아.
나, 나 그때 약간 이상했다. 왜냐면 이런 사이가 아닌데 너무 맞아, 맞아. 그래서 내가 수진 오빠한테 지원 언니는 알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게 지원 언니가 나한테 오히려 칭찬을 계속 마음에 걸려 하는 거야. 그거에 대해서.
막 체인 이런 데도 없잖아. 엽떡.
그런 식이었어.
네.
떠봤는데
감사합니다.
근데 뭐 얘는 어, 나도 약간 그런 의혹을 가지고 있다고.
음, 맛있겠다.
거의 그 정도여가지고 아, 그러니까 만약에 진짜 뮤지컬을 같이 봤다면 사귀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출근을 했습니다. 오늘 완전 이렇게 프리한 스타일로 곰처럼 입고 왔어요. 가방은 어제 들었던 가방인데 바지도 너무 편해가지고 <laughs> 이렇게 입었어요. 아이고, 이거 원래 이렇게 넣어야 되는데 이 민트색 티가 딱 빠져나와야 되는데 무튼 엄청 프리한 스타일로 입고 출근을 했습니다. 오늘도 날씨가 굉장히 좋군요. 이 꽃들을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얘는 두 개는 얘는 죽어버렸어요. 버려야 돼. 죽어버렸어. 그래서 여기에다가 얘를 하나만 꽂아놨나? 아이고, 물을 좀 갈아줘야겠다. 얘는 아예. 우선 얘를 물을 좀 갈아주고 오겠습니다. 일단 출근을 했으니까 노래를 켜볼게요. 오늘 혼자 일하는 날이라서 좀 정신이 없을 것 같아요. 오늘 이상하게 다른 룸은 예약이 없는데 A룸이랑 D룸만 예약이 많더라고요. 어, 나 A룸 청소하기 너무 힘든데. 근데 진짜 A룸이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룸 스케줄을 좀 확인을 해보면 D룸이 열 시부터 있고 A룸이 열한 시부터 있네요. 전 추우니까 빨리 에어, 에어컨이래 히터를 틀어드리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저의 요즘 이 사운드 클라우드 목록이에요. 거의 여기의 노래로 스튜디오 음악을 트는 것 같아요. 좋아합니다, 제가 아주. 이거 그때 어제 잠깐 보여드렸던 부엌 매거진? 오늘 읽어보려고 하거든요. 네, 스튜디오에서 다 읽어보려고요. 사실 이거 표지 때문에 샀어요. 표지가 너무 예뻐가지고. 이름도 되게 귀엽잖아요. 부엌. 근데 딱 딱딱한 이런 하드커버에 오니까 너무 좋아요. 이거 이만 팔천 원이거든요. 근데 가격도 꽤 있는데 사진들이 다 너무 예뻐서 안 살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요리 좋아하시고 집순이이신 분들 있잖아요. 부엌에서 생활 많이 하시는 이 에디터 분께서 딱 앞에 그렇게 써 있어요. 전형적인 집순이입니다. 사무실과 집, 미팅과 취재를 위한 외부 활동이 전부니까요. 이렇게 써져 있는데, 그래서 베를린을 가시는 이야기들이 있고 부엌의 주제를 베를린으로 잡고도 잠시 혼란에 빠졌습니다. 베를리너들의 부엌에서 마주한 밀레, 휘슬러, 즈윌링 등 독일 대표 가정 브랜드부터 베를린 미식가들이 사랑하는 미슐린 이야기까지 불안함과 걱정으로 시작된 베를린에서의 긴 여정을 마친 후 베를린은 저에게 따뜻하고 단단한 도시로 변모했습니다. 약간 그런 부엌에 관련되어 된 이야기들을 엮은 매거진이겠죠? 이름이 부엌 매거진이니까. 그래서 당신의 부엌을 두드립니다. 라고 첫 장에 딱 이렇게 써있어요. 당신에게 베를린이나 이게 포토그래퍼들이 담은 베를린의 부엌이라고 이렇게 보여주는데 너무 예쁘죠, 사진들. 이렇게 와, 색감 진짜 색감 너무 예쁜 것 같아. 컬러 좋아. 그러니까 의외로 이렇게 식재료들을 찍는 게 되게 예쁘더라고요. 제가 딱 표지로 봤던 이 사진이에요. 헉, 진짜 예쁘죠? 딱 두 사진 너무 예쁜 것 같아.
베를린에서 만난 다섯 명의 사람들의 이야기. 저는 재밌게 일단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